전기차 태죠. 태죠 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제 채널에 와주셔서 정말 아, 감사하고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당장 구독 버튼 꾹, 그리고 아, 좋아요도 어, 미리 눌러주시면 더 좋겠어요. 자, 오늘은 정말 뜨거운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테슬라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실적 발표가 내일, 그러니까 칠월 이십삼 일 수일장 마감 후에 있어요. 와, 벌써부터 심장이 두근두근 하는데요. 여러분도 그렇죠? 어, 먼저 간단하게 상황을 정리해 드릴게요. 테슬라 주식 코드는 네스덱에서 티에스엘에이로 거래되고 있고, 이번 이 분기 실적 발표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번 분기가 좀 복잡한 상황이었거든요. 일단 생산량과 판매량부터 보면 테슬라가 이번 이 분기에 차량을 사십일만 대 넘게 생산했어요. 정확히는 사십일만 대를 넘었다고 하는데 이거 정말 엄청난 숫자죠. 그런데 실제로 전 세계에 배송된 차량은 삼십팔만 사천 대를 넘었다고 해요. 생산량과 배송량 사이에 약간의 차이가 있는 건데 이건 보통 운송 중이거나 그 재고로 남아있는 차량들 때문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테슬라의 차량 판매가 전년 동기 대비 감소했다는 거예요. 이게 좀 걱정스러울 수 있는데 사실 이유가 있어요. 일 분기에 모델 Y changeover 때문이었거든요. Changeover란 게 뭐냐면 기존 모델에서 새로운 버전으로 바뀌는 과정을 말해요. 이 기간에는 생산이 일시적으로 중단되거나 줄어들 수밖에 없어서 판매량에도 영향을 주는 거죠. 하지만 차량만 있는 게 아니에요. 테슬라의 에너지 사업도 정말 대단해요. 이번 이 분기에 에너지 저장 제품을 무려 점 육 기가와트시나 배치했다고 해요. 이건 테슬라의 메가팩 사업이 계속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인데요. 메가팩이라는 게 대용량 배터리 저장 시설이에요. 전력망 안정화나 재생에너지 저장에 사용되는 거죠. 자, 이제 정말 흥미진진한 부분이 나와요. 테슬라 투자자들이 이번 실적 발표 때 경영진에게 물어보고 싶어하는 질문들이 세이라는 플랫폼에 올라왔거든요. 이 질문들을 보면 투자자들이 테슬라의 어떤 부분에 가장 관심이 많은지 알 수 있어요. 첫 번째 질문이 정말 핫한 주제예요. 로보택시에 대한 질문이에요. 로보택시가 지금까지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그리고 차량 수, geofence 도시감독관 측면에서 어떤 속도로 확장할 것으로 예상하는지 알려달라는 거예요. Geofence라는 건 지피에스를 이용해서 특정 지역을 설정하는 기술인데 로보택시가 운영될 수 있는 구역을 말하는 거죠. 이 질문에서 알 수 있는 건 투자자들이 테슬라의 자율주행 사업이 실제로 얼마나 현실화되고 있는지 정말 궁금해 한다는 거예요. 두 번째 질문도 자율주행과 관련된 건데요. 개인 사용자들이 무감독 에프에스디를 사용할 수 있게 되기까지 남은 주요한 기술적, 규제적 장벽은 무엇인지 그리고 타임라인은 어떻게 되는지 물어보고 있어요. 에프에스디는 Full Self Driving의 줄임말로 완전 자율주행을 의미해요. 무감독이라는 거는 사람이 전혀 개입하지 않아도 되는 레벨을 말하는 거죠. 이게 정말 테슬라의 핵심 기술이면서 동시에 가장 도전적인 과제이기도 해요. 세 번째 질문은 옵티머스에 대한 거예요. 와, 이거 정말 에스에프 영화 같지 않나요? 옵티머스가 현재 어떤 구체적인 공장 작업을 수행하고 있는지, 그리고 외부 판매를 가능하게 하는 대량 생산의 예상 타임라인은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이, 삼 년 동안 옵티머스가 수익에 어떻게 기여할 것으로 보는지 물어보고 있어요. 옵티머스는 테슬라가 개발하고 있는 휴머노이드 로봇인데 이게 실제로 공장에서 일하고 있다면 정말 대단한 거죠. 네 번째 질문은 모든 소비자들이 궁금해할 만한 내용이에요. 테슬라의 더 저렴한 모델들의 개발과 생산 타임라인에 대한 업데이트를 제공해달라. 이런 모델들이 어떻게 비용 절감과 수익성의 균형을 맞출 것인지, 그리고 현재 경제 상황에서 수요에 어떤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하는지 묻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테슬라를 사고 싶어 하지만 가격 때문에 망설이고 있거든요. 더 저렴한 모델이 나온다면 정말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질문은 두 번째 질문과 비슷하지만 조금 더 직접적이에요. 고객 차량들이 언제 무감독 에프에스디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는지 묻고 있어요. 이거 정말 모든 테슬라 오너들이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는 기능이죠. 여섯 번째 질문은 기존 테슬라 오너들에게 중요한 이슈예요. 에이치더블유 쓰리 사용자들이 업그레이드나 교체를 받을 수 있는 소식이 있는지, 에이치더블유 사나 향후 버전인 에이치더블유 쓰리를 받을 수 있는지 물어보고 있어요. 에이치더블유는 하드웨어의 줄임말로 테슬라의 자율주행 컴퓨터를 말해요. 기술이 발전하면서 새로운 하드웨어가 필요한데 기존 차량 오너들도 업그레이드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해하는 거죠. 일곱 번째 질문도 옵티머스에 관한 건데요. 올해나 내년에 의미 있는 옵티머스 milestone의 변화가 있었는지, 그리고 연말까지 수천 대의 옵티머스가 테슬라 공장에서 작업을 수행할 것인지 물어보고 있어요. 수천 대라는 숫자가 나온 걸 보면 테슬라가 이미 상당한 규모로 옵티머스 배치를 계획하고 있다는 뜻일 수도 있어요. 여덟 번째 질문은 정말 흥미로워요. 오토파일럿 옵티머스 그리고 도조 칩 팀들이 지난 몇 년간 이룬 발전을 설명하는 새로운 에이아이 데이를 개최할 예정이 있는지, 아직도 에이치더블유 포에 대해서는 많이 알려지지 않았다라고 하고 있어요. 에이아이 데이는 테슬라가 자신들의 에이아이 기술을 대중에게 공개하는 이벤트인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어요. 도조는 테슬라의 슈퍼컴퓨터 시스템이고요. 아홉 번째 질문은 사이버 트럭에 대한 거예요. 사이버 트럭 생산 증대가 이제 일 년이 지났지만 판매는 다른 모델들에 비해 뒤처지고 있다. 이런 놀라운 제품의 판매를 늘리기 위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물어보고 있어요. 사이버 트럭은 정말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화제를 모았지만 실제 판매는 예상보다 저조한 것 같아요. 가격이나 실용성 때문일 수도 있고요. 마지막 열 번째 질문은 정말 민감한 이슈예요. 회사 성장의 다음 단계를 위한 새로운 씨이오 보상 패키지가 언제 제시되고 고려될 것인지 묻고 있어요. 일론 머스크의 보상 패키지는 항상 논란이 되는 주제인데 이게 주주들에게는 정말 중요한 이슈거든요.
자, 이제 실제 스케줄을 알려드릴게요. 테슬라는 수요일 장마감 후에 이 분기 업데이트 letter를 투자자 관계 웹사이트에 공개할 거예요. 그리고 경영진과의 라이브 큐 앤 에이 webcast가 중부 시간으로 오후 이 시 삼십 분, 동부 시간으로는 오후 이 시 삼십 분에 시작된다고 해요. 이때 회사의 실적과 전망에 대해서 논의할 예정이고요. 이런 실적 발표가 왜 중요한지 설명해 드릴게요. 테슬라는 단순한 자동차 회사가 아니에요. 전기차, 에너지 저장, 자율주행 로봇, 에이아이까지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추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적 발표 때마다 단순히 차 몇 대 팔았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미래 기술의 현재 진행 상황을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특히 이번 분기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모델 Y changeover의 영향이 어느 정도였는지, 에너지 사업이 얼마나 성장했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자율주행과 로봇 사업의 실질적인 진전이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을 거예요. 투자자들의 질문을 보면 정말 테슬라의 미래 비전에 집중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로보택시, 무감독, 에프에스디, 옵티, 머스 로봇, 저렴한 모델까지 모든 게 테슬라가 그려온 미래 그림과 직결되어 있거든요. 여기서 재미있는 건 테슬라의 사업 모델이에요. 다른 전통적인 자동차 회사들은 주로 차량 판매로 수익을 내지만 테슬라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에너지 사업, 앞으로는 로봇이나 에이아이 서비스까지 다양한 수익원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이게 정말 혁신적이면서도 동시에 리스크가 큰 전략이기도 해요. 사이버트럭 이야기가 나왔으니 좀 더 자세히 얘기해 볼게요. 사이버트럭은 이천십구 년에 공개됐을 때 정말 센세이션을 일으켰어요. 그 독특한 삼각형 디자인과 방탄 기능까지 정말 에스에프 영화에서 나온 것 같았죠. 그런데 실제 생산이 시작되고 나서는 생각보다 판매가 저조한 것 같아요. 아마도 그 독특한 디자인이 장점이면서 동시에 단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모든 사람의 취향에 맞진 않을 테니까요. 옵티머스 로봇은 정말 테슬라의 야심찬 프로젝트 중 하나예요. 처음에는 많은 사람들이 회의적이었는데 최근에는 실제로 공장에서 작업하는 모습들이 공개되면서 점점 현실성이 보이고 있어요. 만약에 정말 수천 대의 옵티머스가 테슬라 공장에서 일하게 된다면 이건 제조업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여는 일이 될 거예요. 에이치더블유 쓰리에서 에이치더블유 포로의 업그레이드 이슈도 정말 중요해요. 기존 테슬라 오너들이 새로운 자율주행 기능을 제대로 사용하려면 하드웨어 업그레이드가 필요할 수도 있거든요. 이걸 무료로 해줄지 유료로 할지 아니면 새로운 방법을 찾을지 정말 궁금해요. 도조 슈퍼컴퓨터는 테슬라의 숨은 무기 중 하나예요. 에이아이 학습을 위해서는 엄청난 컴퓨팅 파워가 필요한데 테슬라가 자체적으로 개발한 이 시스템이 얼마나 강력한지 궁금하거든요. 특히 에프에스디 개발에 얼마나 기여하고 있는지 알고 싶어요. 저렴한 모델에 대한 질문도 정말 중요해요. 테슬라가 대중화되려면 결국 더 많은 사람들이 살 수 있는 가격대의 차량이 나와야 하거든요. 현재 모델 쓰리가 가장 저렴한 모델이긴 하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는 비싸게 느껴질 수 있어요. 경영진 보상 패키지 이야기는 정말 민감한 이슈예요. 일론 머스크의 이전 보상 패키지도 엄청난 논란이 있었는데 새로운 패키지는 어떻게 구성될지, 주주들이 어떻게 반응할지 정말 관심이 가요. 이번 실적 발표에서 또 주목할 점은 테슬라의 글로벌 전략이에요. 중국, 유럽, 북미에서의 상황이 각각 다를 텐데 지역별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도 궁금해요.
특히 중국은 테슬라에게 장고
정말 중요한 시장이거든요.
에너지 사업의 구 점 육 기가와트시 배치라는 숫자도 정말 대단해요. 이게 얼마나 큰 규모인지 감이 안 오실 텐데 작은 도시 하나의 전력을 며칠간 공급할 수 있을 정도의 용량이에요. 테슬라가 단순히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종합 에너지 솔루션 회사로 발전하고 있다는 증거죠. 자율주행 기술의 현재 상황도 정말 궁금해요. 테슬라의 에프에스디 베타 버전을 사용해본 사람들의 후기를 보면 정말 놀라운 수준까지 발전했다고 해요. 하지만 여전히 완전 무감독 레벨까지는 갈 길이 멀어 보이거든요. 기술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법적 윤리적 문제들도 해결해야 하고요. 로보택시 서비스는 정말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어요. 만약에 정말로 무인 택시 서비스가 상용화된다면 교통상황 전체가 바뀔 수 있거든요. 개인이 차를 소유할 필요가 줄어들 수도 있고 도시 계획 자체가 바뀔 수도 있어요. 테슬라의 제조 능력도 계속 주목받고 있어요. 사십일만 대 넘게 생산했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성과인데 이걸 더 늘려갈 수 있을지, 품질은 유지할 수 있을지가 관건이에요. 특히 새로운 공장들이 계속 건설되고 있는데 이런 공장들의 생산성이 어떻게 될지도 궁금하고요. 에이아이데이 개최 여부도 정말 관심이 가는 부분이에요. 테슬라의 에이아이 기술이 어디까지 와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로드맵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예요. 특히 옵티머스 로봇의 에이아이 기술이나 에프에스디의 신경망 구조 같은 것들을 공개한다면 정말 흥미로울 것 같아요. 경쟁 상황도 무시할 수 없어요. 다른 자동차 회사들도 전기차 시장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고 있고 중국의 전기차 회사들도 정말 빠르게 성장하고 있거든요. 테슬라가 어떻게 경쟁 우위를 유지할 것인지도 중요한 포인트예요. 자, 정말 흥미진진한 내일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네요. 투자자들의 이 열 가지 질문에 대한 답변이 어떻게 나올지, 그리고 테슬라의 미래 비전이 얼마나 현실적인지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도 내일 실적 발표 한번 지켜보시면 정말 재미있을 것 같아요. 테슬라는 정말 예측하기 어려운 회사이기도 하고 항상 놀라운 발표를 해주거든요. 혹시 테슬라 실적이나 미래 기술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소식으로 찾아뵐게요.